기팔 한번 옵변 해볼게요. 아크세븐을 장난감으로 취급 안 한다고요? 일단은 뭐 잠글까? 적중, 치피랑 적중 잠가볼까? 치치 적적은 띄워야 되니까. 네. 치치 적크. 와, 적중 하나가 안 뜨냐? 에반데? 어? 적적 잠그고 해볼게요, 그러면. 와, 또 치피가 한 줄이 안 뜨네. 치치 적적은 있긴 하거든요. 크리가 부족해서. 와! 떴다! 씨! 크리부터 띄울까? 크리 10%. 바로 떴고. 치피 30%. 일단 29% 노리자. 그죠? 와, 근데 이게 뜬다고? 감사합니다. 아니, 부캔 다 떴어요. 좋은 옷만. 일단 킵. 적중도 750. 그죠? 아, 744 돌려버렸네? 아, 까비. 다시 돌려. 일단 740 이상 띄우자. 오, 747. 참아요? 뭘 참아요? 대충 띄워요, 수치? 746, 킵. CP 30. 아! 아, 아니구나. 아, 다행이다. 다 쓴 줄 알았네. 30%.
아, 바이탈, 어우, 떴다. 아, 이거 돌릴게요, 치피. 아직 수면 많이 남았으니까. 29.5 이상만 띄우자. 아, 그쵸. 아, 이거 유튜브 각인데 또? 올려야겠다. 편집해서 올릴게요. 아, 이거 킵? 돌릴까요? 킵할까요? 29.35인데. 아, 영상 자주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돌릴까? 예, 29.5 이상 띄울게요. 35? 이거 쓸게요. 나이스, 나이스. 디지털이 파워작 해줄게요. 기적의 팔찌, 치치 적적크, 크리티컬 10%, 치명피해 29.62%, 적중도 747, 적중도 746, 치명피해 29.54% 띄웠습니다. 이거까지 띄우면 진짜 레전드인데? 치치 속속 적 한번 노려봐. 지금 귀걸이가 치치 속속 방이거든요? 해봐 한번. 아니면 적이냐 크냐 한번 띄워볼까요? 와, 뭐야, 치치 속속 D. <laughs> 이게 이렇게 뜨냐? <laughs> 아니면 스킬 피해 떠도 쓸까? 체력 떠도 나쁘지 않은데?
어? 떴는데요? <laughs> 아니 <laughs> 이게 왜 떠? 아니 이게 왜 떠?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씨. 바로 수변할게요. <laughs> 아니 어이없네. 아니 이게 왜 뜨냐고. 몇 개 안 썼는데. 이거 맞아? 그니까요. 어? 바로 떴네? 어, 이것도 바로 떴네? 어, 떴다. 아, 이게 올라간다고? 아, 변함이 없어. 왜? 오케이. 이제 1퍼짜리. 오케이, 됐다. 기적의 귀걸이, 치치속소크, 속성피해 7%, 크리티컬 7%, 치명피해 19.71%, 치명피해 19.63%, 속성피해 7% 띄었습니다.